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지의 히어로를 해볼 거예요. 제가 이걸 어저께 깔아서 이게 옛날에는 지금 했다가 이걸 지웠다 다시 깔아서 이게 지금 이거 실력이 많이 안 좋은 상태예요. 이제 더블 터치 지속하고, 아, 광고 타임, 광고 타임입니다. 지금 손으로 막았습니다. 보지 마시라고. 네, 됐습니다. 네. 이걸 하시고, 순환하고, 어, 일 보상 나가고, 타워를 또 하려네요. 네. 네. 가겠습니다. 왜 안 가지죠? 이거까지 사라고요? 선택하고 가죠, 바로. 가고 있죠, 저는. 안 가는 것 같다고요? 음, 지금 애들 좀 많이 죽였습니다. 하늘에 어딨요? 죽였습니다. 안 되겠네요. 네? 네, 적절하면서 죽었죠. 아, 갑자기 제가 잘못 눌렀네요. 제시를 쓰고. 네, 바로 죽었죠. 이게 지금 제가 너무 방심을 해서 방심을 조금 많이 했어요. 이게 갈 데가 없는데 왜 또 죽여놓고 왜 탭을 했는데 안 되죠? 일단 이거 십 초, 한 십이 초 정도 후에 이건가? 이거 말하는 건가요? 이거 말하는 건가? 네. 이제 지금은 가릴 수가 없게 됐습니다. 지금.
됐죠? 이제 이렇게 하니까 되네요. 네, 이쪽에서 새롭게 써줬어야 하는데. 네, 이제, 이제 지금은 이제 못하도록 하고, 이제 다음 이 편에서 만나요.